예, 안녕하세요. 펠콘 스케치 김대영입니다. 음, <laughs> 그, 지금 가득이 심리상담인데 일단 가득이가 왜 가득인지 그게 좀 궁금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가득이. 오래전에 어린이집을 했었는데 그 어린이집 이름이 사랑가득이었는데
예. 음,
다른 원장님이 가득이 원장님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가득이가 늘 정겨워서 가득이를 따와서 이제 지었죠.
음, 그러면은 본인이 진 건 아니고 이렇게 지어준 거네요. 어떻게 보면.
아니요, 제가 지은 건 사랑가득도 제가 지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네. 네.
지금 이제 대전에서 활동 중인데 원래 이렇게 고향이 대전이에요?
아니요, 원래 고향은 대전이 아니고 결혼해서 대전에 왔고요. 원래 고향은 광주.
음, 음,
이제 직장 생활을 20대부터 서울에서 했었고 서울에서 하다가 대전으로 왔죠.
음. 아, 그러면 뭐, 그 남편 따라 이렇게 온 거군요.
네, 남편 따라 남편이 대전에 있었으니까.
일단 본격적으로 좀 질문 들어갈게요.
네,
지금 하시는 게 지문 심리 상담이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 지문 심리 상담사라는 게 저는 생소한데, 이거를 그 하게 된 어떤 동기? 그런 거?
동기.
예.
그러니까 이제 어린이집을 운영하면서 아이들을 다른 데 맡기게 됐어요.
예, 예,
어린이집을 하려고 했던 이유가 우리 아이들을 내가 케어를 하면서 일을 해보려고 했는데 결국은 우리 아이들을 제가 케어를 못하고 다른 집에 보내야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2살 먹고 저희 아이들이 연년생이다 보니까 2살짜리 애랑 십 몇 개월 된 애를 다른 어린이집에 보내면서 애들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예, 그래서 그때부터 애가 왜 이렇게 바지에 이렇게 쉬를 자주 젖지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심리적인 거라고 해가지고 혹시 그때부터 이제 심리에 관심을 가졌고 그때 당시에는 심리치료를 받는다는 게 상당히 어려웠었고 비용도 만만치가 않았고 서울까지 다녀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공부는 했지만 우리 아이가 왜 그런지는 모르고 아 예민하니까 저런가 보다라고만 생각하고 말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원장님한테 이제 듣기로는 우선 병원 가보세요.
아, 음, 음,
소변을 잡아주는 거 혹시 문제가 생겨서 그럴 수가 있다. 생리적으로.
음.
그랬더니 생리적으로 애가 완성이 덜 돼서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이게 원래 배웠던 게 아니라 그 아이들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보면 하게 된 동기네요.
예. 예. 예, 아이 때문에 이제 심리 공부를 여러 가지 하다가 지문 심리도 같이 접하게 된 거죠.
아, 그러면 그전에는 뭐 다른 거 하셨다는 얘기네요?
그전에는 계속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었으니까요.
아, 어린이집을 하는데 막상 우리 애기가 약간 뭐랄까 심리에 대해서 좀 불안한 좀 해선.
네. 네. 음. 이제 불안했다고 생각해서 이제 갔는데 결국은 생리적으로 웃기만 해도 젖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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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히 오줌을 싸는 거예요. 웃기만 해도 깔깔깔 웃기만 해도 100% 싸요.
아, 그러면 그거를 해서 그 애들이 좀 나아졌나요?
그래서 이제 비뇨기과에서 약을 처방을 해줬죠. 약 먹을 때는 아무리 웃어도 안 젖어요.
음, 음.
그리고 약을 끊고 예, 약 때문에 이걸 잡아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약 때문에 안 젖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계속 약을 먹일 수가 없어서 이제 끊고 나면 한동안 또 앉았다가 또 환경이 바뀌면 애가 또 젖더라고요. 그때서야 알았어요.
음,
환경이 바뀌거나 이런 성격의 이제 지문 공부를 했으니까 이런 성격의 아이들은 환경이 바뀌거나 어떤 어려운 상황이 되면 표출이 안 되니까 어떻게 몸으로 반응이 나온다는 걸 늦게 알게 됐죠.
음, 음, 음. 아, 음. 지금 이 지문을 지금 어쨌든 하게 됐는데, 이 지문으로 그러면은 알 수 있는 게 뭐뭐가 있는 거예요?
음.
예.
지문으로 이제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주된 성격 있잖아요.
예.
주된 성격. 그리고 사람을 대하지 않고 내가 집에 돌아왔을 때 자기 성찰할 때 쓰는 성격들.
음,
그리고 좌뇌, 우뇌, 내가 어느 뇌를 주로 많이 쓰는지.
음,
그리고 학습을 할 때 예민도라든지 내가 타고난 어떤 이렇게 음악성이라든가 자연성 그런 걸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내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컴퓨터의 하드웨어의 용량이라고 하죠.
음,
그런 얼마나 큰 용량을 갖고 태어났는지도 알 수가 있고 지능의 우선순위를 알 수가 있으니까 내가 진로를 어떻게 선택하는지 어느 방향으로 내가 갈지 더 많은 걸 다 포함한 거죠.
아, 음. 아니, 그럼 이 지문으로 알 수 있는 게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아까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뭐 진로 하여튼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그럼 진로랑 뭐 아니면은 내가 학교 어디 갈까 그런 거를 상담 많이 들어와요.
네. 그렇죠. 아이들 이제 그 이과 문과를 선택할 시점에 오고요. 거의 8월 달, 7월 달 그때 또 상담 문의가 많이 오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음,
보니까 어떤 과를 설정할 때 그때 와요.
음,
진로 때문에 이제 궁금해서 학생들 온다 그러면.
음, 그러니까 내가 뭐 예를 들어가지고 어디 갈까 고민할 때 그냥 고민하지 말고, 음, 그러니까 그때 여기 오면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겠네요.
음, 네. 온서 쓸 때. 예, 온서 쓸 때. 오고요. 예, 오면은 이제 거의 어느 쪽이 궁금하고 결정할 때 애매할 때 오면은 결과 듣고 판단해서 이제 쓰기도 하죠.
음, 음, 음. 그 어른들도 예를 들어서 이제 한 50대 이런 분들이 뭐 이렇게 창업을 한다.
근데 뭘 창업을 할까? 그런 거 고민할 때도
네, 그렇죠. 돈 많이 되죠. 왜냐면 왜 내가 창업을 했는데 할 때마다 왜 내가 안 되지라고 할 수 있는 원인 분석도 찾을 수가 있고요.
음,
도움 많이 되죠.
음,
이게 굳이 국한되게 학생한테만 쓰이는 게 아니라 어른한테도 쓰이고 부부관계나 부부 어떤 성격 문제.
음, 음,
그럼 내가 만약에 지금 결혼하기 전에 남녀 성격이 어떤 게 다른지 아는 거.
음, 음,
그다음에 어린 아이, 뭐 신생 정말 3살, 4살 아이들이 행동이 왜 저런지 모르는 엄마들 다 필요한 거죠.
음, 음. 그렇게 따지면 이게 연인 관계가 여기 와서 결혼하기 전에 상담 받아도 좋겠네요.
네. 네. 음. 그렇죠. 도움 많이 되죠. 뭐가 다른지를 미리 알고 나면 서로 이제 트러블이 좀 없어진다고 봐야죠.
음, 음. 근데 이게 뭐랄까? 너무 많이 알면 또 판타지?
음.
그런 게 또 깨지지 않나요?
이제 그거하고 달라. 그냥 다른 것을 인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어, 아, 다른 거에 대한 인정.
너와 나가 어떤 이런 점이 달라. 그런 거. 그 정도.
음, 그 지문 상담을 이렇게 많이 받잖아요. 근데 조금 이렇게 하기 싫은 사람이나 좀 어려운 뭐 그런 케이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하기 싫거나 그건 아니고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설명하기 깐깐하신 분이 계세요.
예.
특히 남성분들.
음, 음, 음,
이게 왜냐면 이게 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점처럼 네가 맞춰봐 식으로 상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팔짱 끼고 지켜봐요.
음,
맞게 설명하는지.
그러면 남자보단 여자가 편하네요.
그렇지 남편분들이 되게 이런 거든 저기 뭐 이게 점같이 생각하시는 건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러고 나서 결국은 다 듣고 나서는 신기하다고 다시 마음을 돌리는 케이스가 좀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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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게 남자, 여자 이렇게 같이 와서 상담받는 게 좋아요? 아니면 이렇게 따로따로?
그거가 같이 와서 서로 다른 점을 우선 같이 듣는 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개별로 오면 도움이 많이 받죠.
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그 지금 현재 뭐 부인이라든지 남편에 대해서 성격이 안 맞는다 뭐 이런 느낌으로 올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오죠.
예.
부부 상담 오죠.
그럴 때는 이제 몰래 오는 게 낫겠네.
아니요, 아니요. 왜냐면 이제 둘이 이제 <laughs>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같이 와서 검사하고 상담할 때는 이러이러한 부분이 좀 달라서 이렇게 행동했을 거야 하면 그때서는 아, 이것 때문에 그러냐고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요.
예. 음,
네.
아, 그러면 어쨌든 같이 오는 게, 음, 지금 TV 출연을 제가 몇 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몇 번 하신 거죠?
네, 같이 오는 게 좋죠. 네. 네. 지금 이제 두 번, 올해 이제 1월 달에 그 MBN에서 황금알 지문심리 상담사 고수로 나갔고요.
음, 이, 음, 음,
이제 2월 26일 날 KBS 아침마당
음. 이 TV 출연하고 나서 뭐 바뀐 거 있어요?
우선 전화 문의는 좀 오죠. 오고 상담도 오기도 하고.
보통 뭐 이렇게 예를 들어 가지고 TV 출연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조금 뭐 이렇게 더 큰 기대감 같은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기대감보다 이런 데를 찾고 싶었는데 못 찾았었다. 대부분 얘기하더라고요.
음,
정말 이런 데 찾고 싶었는데 없어서도 못 찾았는데 이런 곳이 있다는 거에 되게 고마워하면서 달려오신 분도 계시고요.
음, 음, 음,
천안에서 손자 데리고 온 분도 있고 다양하게, 왜냐하면 아침마당을 보신 분들이 나이가 어느 정도 드신 분들이거나 애들 학교 보내고 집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맞벌이 부부가 가장 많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할머니가 손자를 데려오거나 손녀를 데려오거나 문의 전화가 많이 오죠.
음,
반대로 우리 아들이 30이 넘었는데 게임 중독에 빠졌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막 그런 어떤 사례도.
아니, 그러면은 지문을 보고 그분이 뭐 게임 중독에 걸릴 것도 이렇게 인지가 되는 거예요?
이제 지문을 보면 본인이 아까 말한 것처럼 성격이나 그건 알 수가 있지만 이제 게임 중독에 빠져 있는 것은 집안 가정 환경이라든지 그걸 같이 이제 심리상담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죠.
예, 예. 음, 음. 저는 이렇게 지문하면 또 떠오르는 게 이렇게 뭐 손금? 이것도 일종의 지문이잖아요.
손금은 지문이라고 하진 않아요. 네, 지문은 뭐냐면 우리가 타고날 때 융선, 이게 동글 그 소용돌이처럼 생긴 게 융선인데 융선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융선이 없어져도 지문이 지워져도 똑같은 융선을 타고 태어나요.
아, 예, 음, 음, 예, 예,
근데 손금은 바뀌어요.
음.
네, 손금은 이게 잔주름이 되게 많잖아요.
아, 예, 예.
손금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줄도 바뀌고, 왼손이나 오른손에 따라서 내가 과거의 어떤 인생이냐, 현세의 인생이냐 또 다르고, 남편을 만났을 때 보는 또 오른손, 왼손 손금이 좀 달라요.
음, 아,
그리고 지문은 지문 학문이라 해서 학문 쪽에 들어가는 거고요.
음,
손금은 우리가 말한 관상이나 그런 어떤 거기서 오는 것.
음, 음. 그 지문하고 지금 현재 상담하고 이게 지금 합쳐진 단어인데,
네,
이게 지문을 통해서 지금 상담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런 그 지문 상담이 원래 예전부터 이렇게 있긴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이제 이거 배운 지가 9년, 10년 됐는데 그때는 지문 상담으로 바로 가는 코스가 아니고 지문 인적성 코치라고 해서 지문을 찍어서 의뢰하는 사람을 인적성 코치 과정이라고 했고 그 다음 단계가 지문 심리 상담사 과정이었는데 그것도 본사에서 상담사들 대상으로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전화 콘티로 할 수 있는 게 지문 심리 상담사라는 명칭을 가지고 그때 배웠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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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게 보니까 이게 지문에 대해서도 어쨌든 알아야 될 것 같고 또 심리 상담에 대해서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를 아니 지문 심리 상담을 한다.
상담이니까. 네. 네네.
그러면 이렇게 선행적으로 뭐 배워야 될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음. 우선은 상담을 한다 그러면 우선 상담적인 우리가 말하는 학사 석사의 기본적인 이론이 아니라 그 사람이 됨됨이가 돼야지만 심리 상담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예, 예.
쉽게 말하면 석사 박사를 나와도 됨됨이가 안 돼서 상담할 때 문제가 생긴 경우도 사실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우선은 그런 것보다 인성이 돼야 되고 이제 지문 상담사를 하려면 우리가 말한 상담 그 심리학자들에 대한 이론이라든가 베이스가 깔아져야 되기 때문에 그 공부도 같이 양성을 시켜요.
음, 예. 음, 그러면 이게 뭐 단순히 뭐 그냥 대학만 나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인성, 본인의 인성도 조금 수련을 좀 거쳐야.
예, 정말 내가 이걸 할 수 있는지. 근데 이걸 정말 하고 싶어서 배우는 과정 중에 상담을 통해서 많이 자기 성찰이 많이 되고 있어요.
음, 음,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TV 출연 나온 이후로 나도 이거 배우고 싶다. 뭐 이런 분들도 음,
그런 문의 전화는 좀 많이 와요. 예, 근데 이제 지역이 대전이니까 서울에서 전화 오고 진해에서 전화 오고 부산에서 전화 오고요. 울산에서도 전화 오는데 지방이다 보니까 시간 내기가 좀 애매한가 보다.
음, 음,
여쭈는 물어보는 전화는 좀 와요.
음, 음. 지금 뭐 또 책도 낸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책도 한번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책이 이걸 꺼내줄까요?
예, 예.
아니, 네네.
꺼내서. 음,
책이 혼자 견디는 나를 위해. 이제 이 책은 그냥 심리에 관한 어떤 게 아무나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책인데 여기 중간에 지문에 관한 내용이 조금 들어있어요.
음, 음, 예. 아,
네.
지금 제목이 지금 혼자 견디는 나를 위해잖아요.
지문에 관한, 네. 네네.
이거 특별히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지은 이유.
이건 제목을 원래는 이 제목이 아니었는데 이제 이 제목을 서로 맞추다 보니까 이제 이런 제목이 나왔고요.
예. 에, 음,
처음에는 괜찮아.
아, 괜찮아.
네, 원래는 가제가 붙고 책을 다 쓴 다음에 이제 원제를 붙이거든요.
음, 음,
붙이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야 되니까 그럴 때 이제 딱 제목을 혼자 견딘 나를 위해가 좋겠다라는 이제 전부 다 공통으로 해가지고 지어놓은 거고 원래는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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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 책 후속타로 또 뭐 준비하는 거 있나요?
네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문이 여기에 이제 조금씩 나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지문에 관한 책을 쓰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지문에 관한 책을 쓰면은 그럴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지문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음. 아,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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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지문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책을 쓴 것은 아예 이제 지문에 관한 제목을 쓸 거예요. 그래서 지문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책을.
음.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 나오는 책이 지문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더 알 수 있는 책이네요.
네, 이번에 책 제목은 그냥 가제로 확실하게 정해졌지 않으면 당신의 지문이라는 책으로 가제로서 하지만 이제 하다가 제목은 바뀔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문에 관한 자기 손에 대해서 이제 더 자세하게 나가죠.
음, 음,
이런 지문은 이런 성향이다라는 상담 사례도 들어있고.
음, 음. 그래, 예. 제가 아까 전에 또 그 보면서 지문을 이렇게 뭐 기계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지만은 또 이렇게 직접 보고서 상담한다는 걸로 또 들었었어요.
네네, 네네.
그 정도 어떤 내공이 쌓이려면 한 어느 정도 이렇게 수련이 필요한 거죠, 이게?
음. 네, 저는 9년 됐고 지문만 본 게 9년일 수도 있지만 다른 어떤 게 지문만 보게 되면 편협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음,
우리가 한 가지만 하다 보면 자기께 고집화가 될 수가 있는데 저는 다른 상담 공부도 다 했기 때문에 접목해서 볼 수 있는 눈이 이제 저도 언제부터 생긴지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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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내공이 대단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제 스스로는 아직은 또 더 많이 성찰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지문 상담하고 어울리는 어떤 그런 거, 뭐 같이 이렇게 병행하는 것도 뭐예요?
음, 어떤 거요?
아까 뭐 도형도 있고 뭐, 예,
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설문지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지금 에니어그램이나 MBTI 아니면 설문지, 홀랜드라든지 되게 종류가 많은데 그건 기본으로 설문지가 몇백 문항이에요.
예, 음, 음,
근데 제 자신 스스로가 그 체크리스트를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도형 심리, 도형만 그려도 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어서 도형 심리하고 지문만.
아, 아니, 그 도형 심리 전 잘 모르겠는데, 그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도형을 그리면 그것도 어떤 심리에 의해서 그런 도형을 그린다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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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도형을 이제 동그라미, 세모, 네모, S만 그려서 그 사람의 현재 마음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만 그려도 사실 보이죠.
아, 음, 아,
그 사람 마음이 보이죠, 저는. 저는 이제 워낙에 오랫동안 하니까 이 사람이 가짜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음,
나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음,
그것도 사실 보여서 그런 경우는 잘 안 읽어요. 느껴질 때는.
아, 아,
왜냐하면 이거에 우리가 구조화라고 그래요. 이렇게 된 모양은 이렇게 읽는다라는 걸 구조화라고 하는데 구조화대로만 읽으면 상담이 오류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쭉 해왔던 어떤 경험하고 내공하고 그다음에 어떤 그 사람의 기운까지 사실 받아서 같이 상담이 들어가기 때문에 읽어내는 게 좀 다른 사람 좀 다르죠.
음, 음, 음. 그러면은 지금 하시는 일이 올해 지금 하시는 것보다는 내년이나 내후년 그 어떻게 보면 경험이 축적되면 될수록 더 이렇게 정교해질 수 있다는 얘기네.
그렇죠. 네, 그렇죠. 상담을 또 오랫동안 하다 보면 내공 생기고 그다음에 하는 도중에도 자기 성찰을 계속 해야지만 돼요, 사실은.
음, 음,
음.
음. 근데 저기 이거를 또 본인이 이렇게 받아들인 사람들 있고 좀 부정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부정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안 와요.
아,
왜냐면 이제 하신 분들, 이게 싫어하시는, 꺼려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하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뭐 권하지도 않고 여기 오신 분들은 미리 다 알고 오기 때문에 기본으로 본인들이 다 응해서.
음, 음, 음.
네.
아무튼 이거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뭔가를 바라고 오는 거예요.
네네. 네, 왜냐면 나아지기 위해서 하는 거고, 정말 여기까지 와서 나를 뭔가 발견하고 뭔가를 알아보겠다는 정말 그런 열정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분들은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 지문을 통해서 그 내가 예전에 알고 있는 나하고 이 지문을 통해서 알고 있는 나하고는 좀 갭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음, 음.
이제 지문을 몰랐을 때는 그렇게 살았던 게 내 모습인지 몰랐었어요. 근데 지문 알고 나서 아, 내가 이래서 이런 행동을 했었구나는 인지를 해요.
음,
근데 이제 더 나아가서 아, 내가 이런 지문을 갖고 있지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힘드니까 이렇게 나를 좀 변화시켜야겠다 해서 긍정화를 많이 시키죠.
음, 음,
그러면 예전에 했던 똑같은 실수를 번복하지 않고요.
음,
번복하더라도 기간이 길어지죠.
음. 긍정화 했는데 그런 것도 이 그 스킬인가요?
네.
아니면은 뭐, 음,
이제 그것도 같이, 왜냐하면 내가 혼자 스스로 내 안에 그게 많으면 자생할 수 있지만 내가 그게 부족하면 상담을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어떤 긍정 에너지를 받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이게 그 지민 심리 상담사가 예를 들어서 뭐 한 3명 정도 있다.
네.
그러면은 내용은 똑같지만은 이렇게 긍정화 시키는 거는 서로 틀릴 수도.
네. 다르죠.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상담센터도 많고 상담사들도 많아요. 근데 어떤 사람한테 상담을 받느냐가 정말 중요하긴 해요.
음,
왜냐하면 바로 나가 이제 위로를 받기 위해 갔는데 어떤 상담사는 너가 잘못했잖아.
음,
직면하는 상담 기법을 쓰는 사람도 있고요.
음,
또 이제 이렇게 둥글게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못 찾아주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상담사도. 그래서 우리가 상담사는 어떤 사람을 만나냐 되게 중요하고 행여 이제 내가 감기가 걸려서 옆에 내과를 잘못 가면 바꿔서 약을 바꿔 먹으면 돼요.
음, 예,
이런 것은. 근데 상담을 잘못 의뢰를 받아서 토의를 받아서 상담사를 잘못 만났다 그러면 상담회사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서 내가 정말 도움받을 때 상담사를 안 찾아가는 경우가 좀 흔하게 있어요.
음, 음, 음. 지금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쨌든 생소한 거거든요.
음.
그럼 요런 거를 이렇게 알리기 위해서 또 뭐 별도로 뭐 하는 활동 같은 거 이렇게 있으세요?
지금 알리려고 하는 것은 이제 제가 블로그 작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쉽게 말해 SNS 사용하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열심히 마케팅 활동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그 부분이 좀 활동 부분이 좀 약하게 있어서 많이 해야죠.
음, 음, 음.
네.
그럼 머리가 좀 아프겠네요. 이게 지문 공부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그렇죠. 이제 그러게요. 마케팅 뭐 누가 해줄 사람 있으려나.
아니 근데 예,
예, 좋기 때문에 사실 좋은지 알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자동으로 누구 이부의 소문을 통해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예, 왜냐면 이게 또 상업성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데 알리는 데는 좀 시간이 예.
음, 음,
왜냐면 그 전에 지문 적성 검사라는 게 있는데 그분들이 사업을 하시면서 되게 저가에 아니면 어떤 데이터만 주면서 상담을 깊이 해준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그 정도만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상담에 접목해라는 어떤 시각이 이렇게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아서 그 생각을 깨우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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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받고 어쨌든 또 고마워가지고 뭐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나요?
그렇죠.
뭐.
네, 그렇게 해서 도움 받으신 분들은 소개를 해주시기도 하고, 정말 이거 데이터를 자기가 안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음,
지금까지 살면서 자기를 나타낸 데이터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해서 정말 결과지를 제가 아는 선생님도 이렇게 품에 안고 가더라고요.
음, 음.
뿌듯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에 대한 데이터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죠. 정말 자기 어떤 본심과 같은,
음, 아니 저도 지금 얘기 듣다 보니까
네, 네. 하고 싶어져.
한번 예, 하고 싶어요, 이제.
네, 네네.
나중에 한번 받으러 올게요.
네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가득이 심리상담센터 저 홍보 한번.
네, 네. 가득이 심리상담센터는 같이 이제 심리상담을 하는 곳이기도 하고, 이제 다른 어떤 상담센터보다 좀 특성화가 있어요.
음, 음,
지문을 가지고 상담을 하지만, 지문이 싫다고 하면은 지문으로 하지 않아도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전부 다 애니어그램, MBTI 다른 어떤 도구도 다 사용하고 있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하는 것은 지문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특성화가 그렇고, 여기서는 지문 심리상담사도 양성을 하고, 도형 심리상담사도 양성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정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고, 사회복지사나 이제 상담사, 교육학을 공부하신 분들이 기본으로 지문을 배워야 되지 않을까 해서 그쪽으로 많이 활성화를 하려고 많이 애를 쓰고 있고요.
음,
앞으로도 계속 그 분야에 대해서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할 건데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인터뷰를 또 해주시고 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가득이 심리상담센터 박경은 대표를 모시고 인터뷰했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